안녕하세요. 정이안 원장입니다. 이번 달에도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 제가 방송할 주제도 역시 시린몸 냉증입니다. 어떻게 1년 내내 냉증 환자가 있냐고요? 냉증 환자는요, 계절 상관없습니다. 계절 상관없이 1년 내내 시리다, 냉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사실은 몸이 시리다, 냉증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꼭 애 낳고 난 다음만 시리냐, 그건 아니거든요. 제가 진료실에서 봤을 때 전 세대를 아울러서 시린몸 냉증 환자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학교 다니는 여학생들도 엄청 시린몸 심하고요. 20대, 출산하지 않은 30대도 굉장히 심하고, 물론 출산 후에 산후풍으로 시린 사람도 있고 갱년기에 심해지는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린몸이요, 어디가 특별히 시리다는 사람도 물론 있지요. 국소적으로 얼굴만 시리다, 팔만 시리다, 등만 시리다, 배만 시리다, 다리만 시리다 이런 분들도 있고요. 온몸이 시리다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이렇게 일교차가 아침 저녁으로 좀 심하게 나는 때는요, 아침 다르고 낮 다르고 이렇게 굉장히 온도가 심하잖아요. 이럴 때 시린몸 냉증 있는 분들요, 정말 견디기 힘들다고 하세요. 제가 지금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질문이 있으시면은 얼마든지 좀 저한테 질문을 주십사 하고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거니까, 제 뜻을 꼭 아시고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 올려주시고요. 혹시 제가 방송 시간 안에 답을 못 드리게 되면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답 달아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질문을 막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 시린몸 있는 환자들이요, 온몸이 시리다, 국소적으로 시리다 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분은요, 얼굴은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죽겠는데 막 다리나 팔은 너무 시리다, 이렇게 시린 증상과 열 증상이 혼재되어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시린 몸을 몸을 그냥 따끈하게만 해줘가지고 되는 일은 아니고요. 이렇게 열증과 시린 증상이 동시에 있는 사람들은 순환이 깨어졌거나 무슨 다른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문가에게 보여보셔야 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심하게 또 춥고 시리다, 특히 이렇게 일교차 심할 때는 아침에 오들오들 굉장히 시리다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실제로 체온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체온 검사를 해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어떻게 조치를 할까요? 체온의 문제도 없고 검사에 문제가 없으니까 시린몸 환자분들이 대부분 병원에서는 정신과에 가서 신경안정제를 처방을 받게 됩니다. 저한테 오시는 분들도 대부분 신경안정제 다 드시고 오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봤을 때는 실제로 춥지 않은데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 뭐 이래서 신경안정제를 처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냥 보통 이제 한의원에 가면 산후풍이에요 이러면서 이제 약 지어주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출산하지 않은 여자분들은 어떡할 것이며 학생들은 어떡할 거냐고요. 그리고 할머니들은 어떡할 거냐고요. 자, 실제로 산후풍으로 시린 증상들은요, 이 시린몸 냉증의 아주 일부분에 속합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이 훨씬 많은 거거든요. 자, 그러면 병원에서는 뭐 정신과 약만 처방을 해주고, 한의원에 가서도 뭐 딱히 그렇게 방법이 없다면 과연 뭐가 문제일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춥다 덥다 하는 문제이니까 일단 체온열 검사를 먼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춥다 덥다를 느끼는 것은 자율신경이 하는 일이니까요. 자율신경 실조인지 아닌지 그 이상 유무를 판단하는 검사도 꼭 필요하고요. 당연히 진찰, 진맥도 필요하고요. 기타 등등의 다각도의 검사를 통해서 이분이 이제 시리다고 하는 것을 너무 심하게 느끼는 그 원인이 혹시 자율신경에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꼭 검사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기타 2차 질병 때문에 시리다고 느끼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뭐 레이노 증후군이나 아니면 갑상선에 문제가 있거나 뭐 기타 등등의, 아니면 뭐 당뇨라든가 말초신경에 뭐 병변이 있다거나 이런 증상들인데요. 이런 것은 검사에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으로 검사를 해보고 문제가 있으면 그쪽으로 치료를 하지만 문제가 없다면 자율신경적으로 치료를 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시린몸 있는 분들도 제가 이렇게 진찰을 해보면 특징이 있는데요. 검사를 해보면요, 대부분 시린몸이 있어가지고 외출을 안 하시거든요. 외출을 굉장히 두려워하세요. 그래서 보통 비타민 D 수치가 완전 바닥입니다. 대부분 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활 습관을 좀 초반에 이제 치료를 할 때 같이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뭐 식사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잡아드리게 되는데, 뭐 탕약이라던가 뭐 약침이라던가 이런 치료와 함께 생활 습관도 바로잡고, 식이요법 같은 경우도 한꺼번에 같이 시작을 해야지 치료가 잘 되겠죠. 자, 이제 점점 추워지는 이 날씨예요. 이제 제가 지금 방송하는 이 10월보다 아마 다음 달이 더 추울 거고 12월은 더 추울 겁니다. 한 달 한 달 추워질 때 시린몸 냉증 환자들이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치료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또 다음 달에 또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